안녕. 안 와봐도 돼? <laughs> 이렇게 sweet하게 얘기하세요. 방금 초록창에 강형구가 잘생긴 이유 쳤는데 안 나왔어. 네이버에서도 아직 모르시는 그 좀 불가사의한 것들이 있네요. 형구야, 오늘 힘들었는데 얼굴 보니까 좀 진정된다. 다행이네. 틱톡 이천이십 올렸어. 챌린지 잘하고 계신가요? 형구야, 만약에 타임머신 타고 과거로 돌아간다면 언제로 돌아가고 싶어? 지금도 좋은데 저는 여섯 살 때로 돌아가 보고 싶어요. 그때 가장 행복했던 것 같아요. 뭔가 마음에 미움이 없고 예뻤죠. 그리고 여러분한테 요즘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있는데, 저 요즘 되게 행복해요. 마음이 되게 안정된 거를 느껴요, 제가. 되게 마음이 편안하달까? 요즘은 짜증도 잘 안 나고 화도 잘 안 나고 되게 안정기에 들어와 있는 기분이에요. 꽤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이런 시기가. 오빠 요즘 여가 시간에 책 읽으려고 하는데 추천해주세요. 오빠가 추천하는 책이라면 열심히 읽어볼게요. 저는 요즘 이 책을 읽고 있는데 혼자 있기 좋은 방이라는 책입니다. 프롤로그에 그런 말이 써 있었는데, 이처럼 화가들에게 방은 다양한 의미이다. 그들에게 방은 유일한 도피처였고 내밀한 은신처였으며 이상적인 휴식처였다. 작품에 몰입할 수 있는 창조의 무대였고 영광으로 지은 거대한 방주였으며 인생 전부를 담은 삶의 흔적 그 자체였다. 이는 비단 화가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니다. 방에는 모든 것이 담겨있다. 깊은 밤 홀로 숨죽여 울던 소리, 조용히 라디오를 켜고 따뜻한 음성에 귀 기울이던 추억, 푹신한 침대에 누워 마음껏 뒹굴던 나른한 주말 오후, 숱한 걱정에 뒤척이며 잠 못 이루던 밤, 수화기를 든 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친구와 수다 떨던 시간, 밤새 아파 뒤척이던 어느 늦은 겨울, 그리고 지인들을 초대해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낸 하루, 방 밖으로 한 발짝도 나갈 수 없이 힘들었던 지난날, 방에는 무수한 기억의 편린들이 함초롬이 젖어있다. 네, 이런 식으로 다양한 방의 의미를 그림들과 함께 설명을 해줍니다. 어제 방에서 숨죽여 울었는데 공감. 저도 가끔 그러는데 많은 분들이 그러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방이라는 존재가 그런 존재잖아요. 그런 공간이잖아요. 뭔가 숨죽여 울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요.
암튼 짧은 시간이었지만 잠시나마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여러분에게 기분 좋은 하루로 기억되는 날이 되길 바랍니다. 좋은 주말 보내요. 안녕.